네, 안녕하세요. 저는 수원중앙복지재단의 오승진 상임이사입니다. 2024년도 한 해를 마무리하면서 저희 산하시설들과 산하시설 8곳과 또 다 시설들을 도와주신 분들을 모시고 감사한 마음을 전하기 위해서 이런 행사를 준비했습니다. 저희 수원중앙복지재단 2008년도에 설립 이래로 올해로 16년을 지나는 그런 재단이고, 현재 여러분들이 많이 도움을 주셔가지고 양적으로나 질적으로 많이 성장하고 있습니다. 올해 한 해도 너무 각 시설에서 도와주신 분들에게 너무 감사의 말씀을 드리고, 오늘 아주 즐겁고 행복한 시간 보내시길 바라면서 새해 복 더 많이 받으시기를 기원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메리 크리스마스. 수원중앙복지재단 산하 시설들이 연합해서 송년 행사로 모였습니다. 수원중앙복지재단 산하의 광교노인복지관뿐만 아니라 SK청솔노인복지관, 그리고 버드내 노인복지관, 수원시 장애인 종합복지관, 그리고 수원시 외국인복지센터, 광교장애인 주간보호시설, 꿈자리 보금자리 장애인 주간보호시설, 그리고 굿윌 스토어, 청솔 재가 어르신을 지원하는 재가복지센터 등 총 9개의 사회복지시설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오늘 수원중앙복지재단 온 가족이 함께 모여 한 해를 돌아보고 후원하고 자원봉사하신 분들을 격려하고 또 좋은 교제하는 그런 시간을 갖고 있습니다. 여러분 행복한 성탄절 보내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마무리하며 갖는 이 뜻깊은 자리에 이렇게 귀한 시간 내주셔서 참석해주신 모든 분들께 감사드립니다. 어제까지만 해도 날씨가 조금 추웠는데요. 오늘은 또 우리가 모이는 날이라서 그런지 굉장히 또 따뜻한, 겨울치고는 참 따뜻했죠. 네, 기분 좋은 날씨가 이어지는 것 같습니다. 자, 먼저 오늘 일정을 잠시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행사는 오프닝 공연이 준비되어 있고요. 그리고 영상 상영, 그리고 시상식, 이어서 만찬이 진행될 예정입니다. 만찬 후에는 아주 특별한 또 특별 공연이 진행될 예정입니다. 우리 각 자리에 놓아드린 식순지를 참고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또 여러분 각 테이블마다 수원중앙복지재단을 바란다라는 지금 이벤트지가 올려져 있을 겁니다. 네, 파란 이벤트 종이가 있을 건데요. 그동안 우리 수원중앙복지재단을 바라는 내용 또는 칭찬.
또 격려하고자 하는 내용들이 있으시면 자유롭게 옆에 펜이 또 함께 준비되어 있습니다. 작성해 주시기 바랍니다.
오늘 이렇게 특별한 만남, 특별한 시간에 여러분께 더욱더 특별한 선물이 되지 않을까 싶은 마음으로 잠깐 먼저 오프닝 공연을 여러분께 들려드릴 텐데요. 첫 공연은 우리 샌드아트와 함께 여러분께 눈과 귀가 즐거운 곡을 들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And much
네, 정말 감사합니다. 올해 수고 많으셨어요. 사실은 예비성화 대표 수원시장으로 다니고 있지만 여러분들 안 계시면 수원시가 휘청휘청합니다. 그 많은 노인분들, 장애인분들, 또 수많은 역경에 있는 약자, 사회적 약자들 돌보는데 힘에 버거운데 그래도 고명진 목사님이 이사장님으로 계신 이 수원중앙복지재단 덕분에 수원시가 그나마 편안하게 잘 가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그만큼 많은 고생을 하셨고 수고를 하셨다는 뜻입니다. 어쨌든 저도 기독교인으로서 늘 감사와 사랑을 생활해야 되겠다라고 생각하는데 아무리 제가 열심히 해도 여러분들만큼 가겠습니까? 여러분들이 사회 모범을 보여주고 또 따뜻한 사랑을 실천해 주셔서 더할 나위 없이 정말 좋습니다. 내년에도 더 빛나는 수원, 더 빛나는 시민들을 위해서 여러분들 함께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혹시 필요한 게 있으면 저한테 직접 이렇게 코치를 해주시면 좋겠습니다. 물론 장로님들이나 이사님들이 많이 코치해 주시지만 여러분들 실무에 계신 분들이 더 많이 코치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들 어제 성탄트리 수원시에 밝게 빛나기 시작한 거 아시죠? 그것처럼 성탄트리처럼 여러분들이 그 트리 밝은 빛을 세상에 잘 전파했으면 좋겠습니다.
시장님께 다시 한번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오늘 또 이렇게 오늘 아주 특별한 만남을 빛내주기 위해서 우리 시장님께서 한 걸음에 달려와 주셨습니다. 우리 중앙교회 <laughs> 또 집사님이자 복지재단의 가장 큰 힘이 되시는 분이라고요.
아이고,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수원시장인데 제가 대표로 감사드립니다. 시민을 대표로. 네, 감사합니다.
식사도 못 드셨죠?
잘 지내셨어요?
네.
네, 어디 계시죠? 네. 아, 네, 저쪽에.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laughs> 나오고 계십니다. 시장님.